어쩌면 이건 김태진의 꿈일지 몰라.
어쩌면 그건 내 태진 꿈인지 몰라. <laughs> 네, 안녕하세요. YT방송 어린님겐입니다.
YT방송 궤도님입니다.
방금 전에 네모의 꿈을 오프닝으로 했는데, 네, 오늘은 또 0.3.0을 구해왔어요.
아이씨!
김태진의 꿈이었어요.
아, 진짜!
자, 오늘은 3.0.
저희 노래 불러서 힘이 좀 없어요, 근데.
리뷰 한번 해볼게요. 아, 조용히 해봐. 네 목소리 안, 이거 너무 볼륨 크면 안 들린다고.
저거 전기, 전선.
여러분, 김태진 때문에 고생이 많죠? 자, 가볼게요.
전 얘네들 때문에 고생이 많아요.
김태진 싫어하는 사람은 구독 꾹!
자, 가봅시다.
해보사꾸!
자, 이제는 이거 뭐지? 이제 2인칭이, 이제 작업대랑 이거 obsidian이랑 풀블럭이랑 꽤 많이 추가됐는데, 또 대규모 업데이트 이런 거 하고 작업대 되고, <laughs> 그리고 이제 2인칭 돼요.
와! 아야.
3인칭은 아직 안 됐는데 2인칭은 됩니다.
오, 소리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뭐?
쓱쓱쓱.
스.
아, 내 모습 보고 있어. 내 얼굴이, 좀!
네모난 침대.
아니, 야, 네모의 꿈이 마크 같은데, 마크.
응.
네모난 아침에 일어나
난
그 노래가 이거 마크를 만들 것 같은데?
스티브를 보면 네모난 와, 날았다. 안녕. 쓱쓱.
그 노래로 이거 마크 만들 것 같은데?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난 네모 집을.
다운, 다운. 이제, 아, 좀 조용히. 안 하냐, 방송?
알았어.
방송할게.
안 하냐?
안 할 거야.
심심해.
안 할 거야.
아, 근데 뭐 이런 거고, 이제 작업, 아니, 좀비, 아니, 아직 몬스터는 추가, 이제 3.0부터 이거 2인칭도 됐고, 이건 2인칭 됐고, 그리고 그 뭐지, 이거 하늘 날 때 이제 위로 가거나 더 위로 가거나, 더 위로 가거나 더 아래로 갈 수 있는 조정이 돼요.
좀비인.
네, 다시.
많이 안 달라졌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책장이랑 그런 거 생기고, 서버에서 작업대 생겼어요.
아, 머리 아파.
왜? 머리 아파? 머리 아프면, 머리 아픈 거랑 관계 들었어?
<laughs> 죽었다. <laughs> 야, 블럭 잘렸다. 이거 오류인가? 응?
에?
엥? 이거 뭐지? 블럭 잘렸어.
오류야.
오류네. 렉 걸렸네.
검정 블록.
아니, 그거 어두워진 거야.
됐다. 아니, 뭔 소리야. 지금 버프였어, 순간적으로.
아,
네, 뭐튼 이런 거고, 한번 13. 아니, 뭐, 이 3.0 이런 거고, 한번 서버로 가볼게요. 작업대 생겨가지고, 아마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막대기는 있나요?
네, 있어요. 가보죠. 3.0 리뷰.
배 보인다.
<laughs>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어, 방송인데 왜 날 때려.
김태진을 때리러 갔는데.
자, 이게 서버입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dropper를 해볼게요.
아이고야.
쓱쓱쓱쓱 쓱쓱쓱쓱쓱.
들어가.
무한 아니지, 그거?
뭐
곡괭이. 어? 깨지는 거 보이네, 이제? 블록 깨지는 거?
이제부터 다 무한은 아니에요. 이제 서버 되면서 다 무한 아니고 이제 제한이 좀 생겼어요.
어? 무한 만든 거 같은데?
조금요.
자,
추억의 블록은 아직 남아있나요?
네, 아직까지.
어? 응?
좋군요.
아! 으억 소리 한번 들어보죠.
스티브 잠깐만요. 스티브의 소리 들어볼게요.
네모난 침대.
아, 잠깐만요. 소리 좀 껐다가 좀 올라가서 해볼게요.
이게 듣기가 싫어요. 좀, 요.
으억 소리 너무 좋아요.
너무 싫어요.
김태진 같아.
아.
쓱쓱쓱쓱쓱.
네모난 침대.
자, 다시 소리 켜볼게요. 쓱.
방송 언제 찍으려고?
찍고 있어. 바보야?
방송 언제 끝날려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낙뎀 받을.
그래, 좀 받아라. 좀 받아서 저 끝까지 내려가라.
아, 진짜.
진짜 끝까지.
아, 김태진은 불결한 기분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양이다.
아, 양털 깎을래? 털 깎는 게 되나, 이제?
가위?
안 되네. 응, 가. 샀어? 했는데. 지금 써봐잖아.
네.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고 작업도 한번 해볼까? 아, 이제 사기가 없어지기 시작한다. 양털 깎아주잖아.
헐.
이게 딱
왜 그래?
그런가?
양.
안 되네. 양털 옛날부터 있었어. 궁금하면 YT 어린이 TV.
더 궁금한 YT 유튜브.
<laughs> 구독. 그 나쁜 얘기 별풍선. 바보야.
맞아, 이게 누구야?
야, 작업 좀 해주자.
아! 예! 와호! 와!
시끄러워. 미안한데 시끄러워. 어, 소다! 야, 돼지 생겼다, 이제. 아, 돼지.
털 깎아 돼지야.
<laughs> 이제부터 내 돼지가 생기네. 이제 소 참.
돼지가
시끄러워.
소가
돼지
야,
소리죠, 이제. 이러면서.
야,
니나 너무 귀엽고. 니나 히나 니.
야,
옷에서
아, 0.12.0. 진짜.
땡.
맞아.
그냥
잡아도 돼.
어. 얘 낚싯대로 가디언 잡을 수 있어. 자, 어쨌든 0.3.0 Minecraft 뭐 이상 이런 거였습니다. 네. 멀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이상 뭐 그냥 이런 거였고 허전한 거였습니다. 뭐 이상.
그럼 제가요?
네. 그때 제가 찰리찰리 영상 올렸는데 그리고 그 참고로 그 뭐냐 얘가 올린 거 그거를 불태워 버리질 않아가지고 그거 옛날에 있었는데 그것도 못한 거 여러 가지 소개해서 소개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거 사기예요, 들켜.
궁금하면 궤도인겐 유튜브.
와.
더 궁금하면
네, 마크가
유튜브.
더 궁금하면 어린님겐 유튜브. 네, 이상.
저도 공부하면 괴도인겐 유튜브.
아이 진짜 누가 더 구독 많이 한지 내기해볼래? 내가 더 많거든.
당연하지.
네, 이상 뭐 내가 방송 선배야. 네, 이상 뭐 이런 거였고 0.3.0 버전 탐험기였습니다. 네, 이상 안녕히 계십시오.
제가?
안녕히 계십시오.
얘 반말해요.